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입니다. 한 번은 제가 페이스북에서 글을 하나 봤는데요. 여러분 울산대라고 아시죠? 좋은 대학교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예전에 여자 대학생 하나가 자기는 울산대 경영학과 학생이었고 남자친구가 울산대 의대생이었습니다. 어느 날 둘이 데이트를 하는데 마침 여자친구 집에 부모님이 안 계신 거예요. 여행 가신 거예요. 그래서 둘이 뭐 재밌게 넷플릭스 보면서 서울에 있는 집에서 이제 놀겠다고 이렇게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그렇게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띠띠띠띠 소리가 들리더니 여행 가셨다던 부모님이 들어오신 거죠. 알고 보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여행이 취소된 거예요. 근데 집에 딱 들어와 보니까 딸이랑 처음 보는 시꺼먼 녀석이 같이 앉아 있는 거죠. 아버지가 돌아버린 겁니다. 이놈 자식. 아버지들 아마 이해 가시죠? 아무도 없는데 처음 보는 자식이 딸이랑 있으니까 남자친구의 멱살을 잡고 흔드는, 너 어떤 놈이라고. 그랬더니 옆에서 딸이 말리는 거죠. 아빠 그러지 마. 얘 우리 학교 학생이야. 같은 학교 다니는 학생이야. 그랬더니 아빠가 더 열받았어요. 막 이따만한 몽둥이를 가져와서 네가 감히. 그런데 딸이 옆에서 결정적인 한마디를 합니다. 아빠 그러지 말라니까. 얘 우리 학교 의대생이야. <laughs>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의대생이야 하자마자 아빠가 몽둥이를 던져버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때부터 옆에서 짝 째려보셨던 어머니가 벌떡 일어나시면서 어머머 내 정신 좀 봐. 손님이 왔는데 하면서 부엌에 들어가 소고기를 굽기 시작하셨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맥주를 마시면서 결국엔 아버지가 그 남자친구에게 이서방 자주 놀러오게 하면서 끝나는 페이스북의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참 재미있다라고 생각하면서도 씁쓸하더라고요. 이것이 우리가 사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울산대 그냥 학생이면 소도둑이고 울산대 의대생이면 이서방이 되죠. 울산대 학생은 안 되고 울산대 의대생이면 괜찮다. 천박한 물질적 가치관으로 정의되는 세상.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첫 번째 받으셨던 시험은 바로 이 정체성의 시험입니다. 누가복음 4장 3절에 사탄이 그래요. 예수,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If you are the son of God. 가정법이잖아요. If you are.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 prove it. 능력 보여봐입니다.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봐. 능력 보여봐. 증명해봐. 증명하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증명 못하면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의 첫 번째 시험은 이것이었습니다. Prove it. 증명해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습니다. 보여주면 되지 않습니까? 떡으로 바꿔주면 예수님 하실 수 있으니까 떡으로 바꾸고 자, 봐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도 그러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사탄이 꼼짝도 못하고 물러가니까요. 그러니까 사탄이 이야기하는 거죠. 보여줘봐, prove it, 증명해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교묘한 함정이 하나 숨어 있더라고요. 지금 예수님의 가치를 누가 인정하겠다는 것입니까? 사탄이 인정하겠다는, 사탄이 자기가 평가하겠다는 것입니다. 예수, 네 능력을 보여주면 인정할게. 짠 하고 떡으로 만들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 거 내가 사탄이 인정할게 라는 것입니다. 교묘하게 어느샌가 사탄이 재판장의 위치에 올라가 있습니다. 사탄이 자기 잣대로 예수님을 평가하는 자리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첫 번째 시험은 오늘날 우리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사탄은 오늘날 우리에게 똑같이 질문합니다. 네 능력 보여봐. 너 어떤 대학교 다녀? 너 뭐하는 사람이야? 너 울산대 의대생이야? 일반 학과 학생이야? 돈 얼만큼 있어? 직장은 어디야? 부모님 뭐 하셔? 자식들은 얼마나 성공했어? 너 박사학위 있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럼 능력이 있겠지. 능력을 보여줘봐. 네가 하나님의 딸이라면 prove it, 증명해봐. 능력도 없으면서 니까짓 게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여러분, 이 모든 사탄의 속삭임에 우리도 모르게 속아 넘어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감히 사탄 따위가 하나님의 아들, 딸인 우리를 평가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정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나를 정의하는 정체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은 분명히 우리를 정의하십니다. 아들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딸아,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다. 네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 너와 함께하였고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였다라고 성경 말씀은 우리를 정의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기억하십시오. 사탄의 시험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천박한 물질적 가치로 여러분은 정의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얼마나 돈을 벌고 있고 내 생활이 어떻고 내가 어떤 대학교를 나왔고 내 스펙이 어떻고가 당신의 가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이 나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괜찮으시다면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시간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핏값 주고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귀하다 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 자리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